이. 글자와 다르게 소리 나는 낱말을 바르게 읽고 쓰기. 이. 일. 그림을 보면서 낱말을 읽어봅시다. 해돋이, 해돋이, 같이, 같이. 이. 글자와 소리를 비교하며 낱말을 읽어봅시다. 해, 돛, 이, 해돋이, 갓, 이, 같이. 미, 닷, 이, 미다지, 턱, 밭, 이, 턱받이, 굿, 이, 구지, 맛, 이, 마지, 금, 붓, 이, 금붙이, 붓이다, 붙이다. 밭, 이, 밭이, 솥, 이, 솥이.